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윤석열 탄핵 동의 백만 돌파, 그래도 정신 못 차리는 대통령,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지금 국민들이 백만이 들고 일어났다, 이거는 굉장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 국민들이 지금 하루하루가 정말 고통스럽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한동훈이나 김건희나 윤석열은 전혀 못 느끼죠. 예, 그래서 귀를 막고 눈을 닫고 있으니 예, 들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관심도 없는 거죠. 이들이 계속해서 국민들이 고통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쓸데없는데 뭐 대통령실을 옮긴다든지 이런 데 돈을 쓰고 이태원 참사라든지 오송 참사, 그리고 채상병 사태라든지 또 김건희 특검에 대한 거부권, 국민들이 참을 대로 참은 것입니다. 이제 도저히 안 된다. 윤석열을 이대로 계속 이어나가게 되면은 나라는 완전 망한다라는 그러한 절박감이 이제 반영되고 있다. 그래서 윤석열 탄핵이 백만이 넘었는데요. 탄핵 동의가 백만이 넘었는데 이 대통령실은 위법사항 있지 않는 한 탄핵 가능하지 않다 이러고 있는 것입니다. 참 이런 자가 대통령이다라는 것이 정말 이 대한민국의 불행이다라는 거예요. 이쯤 되면 자기 스스로 하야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왜 하야했습니까? 국민들이 들불처럼 들고 일어나니 하야한 거죠. 지금 우리 국민들이 인터넷 시대에 지금 이 백만이 동의한다? 이거 쉽지 않은 겁니다. 이거 저도 여러 번 국민동의청을 해봤지만 오만 명 동의하는 것도 이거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요. 만 명 동의하는 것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천 명 동의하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백만이 동의했다라는 것은 민심이 굉장히 흉흉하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경제 폭망 그리고 민생 파탄에 대해서 큰 위기감을 느끼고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데 정치적으로만 지금 해석하려고 하고 있는 거죠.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지금 생활고로 흉기 숨기고 미용실 찾은 사십 대 남성이 체포됐다. 그러니까 생활고, 지금 이렇게 생활고, 전염병 삼 년 동안 완전히 경제가 폭망했는데 이런 정황에서 급격한 금리 인상을 하니까 서민들은 버틸 수가 없는 거예요. 중산층도 무너지고 서민도 무너지고, 그리고 현금 부자들, 부자들은 계속 부자가 되는 겁니다. 은행에다 돈만 넣어놓으면 계속 이자가 올라가니까 자기들은 한겨울에 동남아로 수영하러 가는 거예요. 예, 그런 사태가 계속 벌어지는 겁니다. 그럼에도 이런 걸 못 느끼는 거죠. 어, 나는 이자가 뚝뚝 떨어지고 있는데 내가 왜, 음? 서민들의 고통을 이해해야 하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 나라가 망할 때 저 귀족들, 양반들, 그들의 태도랑 다르지 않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조 지폐 발견 사례가 급증하고 있다. 이게 생계형부터 조직적 범죄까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생계형부터 시작해가지고 경제 폭망, 경제 위기가 이런 문제까지 지금 불러오고 있는 것입니다. 배고파서 삼 분 하이라이스, 스팸, 우유, 고물가의 생계형 절도가 늘었다라는 거예요. 이런 거 이해 못하는 거죠. 이런 거 이해 못하는 겁니다. 저 국회의원 저놈들이 이거 이해하겠습니까? 절대로 이해 못하죠. 자기들은 그냥 일억 오천이라는 엄청난 연봉에다가 보좌진 아홉 명에다가 각종 특권 특혜, 뭐 특활비 뭐 해가지고 또 정당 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전금 아주 돈방석에 앉아있으니까 이런 거 이해 못하는 거예요. 지금 국민이 어느 정도로 힘든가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겨, 건설 경기 침체에 쌓이는 자세, 하반기에도 재고 누적 전망 생산 줄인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게 되면서 결국에는 가게가 파탄나고 그 한 가족들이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는 겁니다. 작년 은행 이자 순이익이 삼십사조 이천억이다라는 거예요. 삼십사조 이천억. 네, 이천십 년 이후 금리 상승기 중 최대다. 이런 거 못 느끼는 거죠. 어, 은행들 돈 많이 벌었구나 하면서 은행들하고 뭐 짝짝꿍 하려고 하는 건지, 그리고 서민들은 지금 등골이 휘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전혀 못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유권자 일정수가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여야 된다. 아니면은 저 특권, 예, 귀족 아주 계급층에게 서민들만 피를 계속 빨리는 것이 반복되는 거예요. 이쯤 되면은 아, 이건 심각한 문제다라고 인식을 해야 되는데 이건 당연한 현상으로 보는 거죠. 이건 인위적으로 급격한 금리 인상해버리면은 은행들은 돈 벌기 참 쉽죠. 그리고 대한민국 지금 사 대 금융의 과반 이상 육십삼 퍼센트가 외국인 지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케이비는 칠십칠 퍼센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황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이 경제학계라든지 경제교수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비판 안 하죠. 음, 어떻게 하면 미국에 줄이나 잘 서볼까, 음? 또 어떻게 하면 대한민국 정부에 줄 잘 서가지고 한자리 해볼까, 이런 생각이나 하지 국민들이 고통받는 거 전혀 생각 안 하는 겁니다. 지금 빚 상환 부담에 폐업도 못한다. 폐업할 결심 실행까지 일 년, 이런 정황이에요. 그 폐업하면 또 뭐 할 겁니까? 그러니까 할 게 없으니 계속 악순환이 반복하고 있는 이것이 이제 우리 서민들의 삶이다라는 거예요.
네, 피에프 연대보증 결국 폭탄으로 줄도산 예고됐다. 줄도산하게 만드는 거예요, 지금. 이 정부가 무능하고 대책도 없고 그냥 그 윤석열 하면은 술 퍼먹는 거밖에 생각이 안 들어요. 어, 술이나 먹고 있겠구나. 국민들은 고통에 빠져 있어도 전혀 아픔을 공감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이자 내기 버겁다. 어쩔 수 없이 파는 부동산 임의경매가 십만 건 돌파됐다. 그러니까 임의적으로 이 경매가 이루어지고 강제 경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것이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어, 내 집이 막 경매로 넘어가고 있는 이런 절박한 상황에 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치권 아무도 이거 공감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자들이 돈방석에 앉아 있는데 어떻게 서민의 고통을 알겠습니까? 응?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보지 않은 자들이 어떻게 그, 그 고통을 알겠냐라는 거예요. 그 찢어지는 고통과 아픔을 어찌 알겠냐라는 것입니다. 지금 인구 절벽에 서울까지 폐교 공포, 전국에 삼백육십칠 개 학교 버려졌다. 이런 정황임에도 불구하고 권력 다툼만 하고 있는 겁니다. 나라는 망해가도 권력 다툼, 그리고 저 공무원들은 비자 장사하다가 걸리죠. 이 정말 기가 막힌 거죠. 이게 나라가 이런 지경으로 가고 있다. 치료받기 싫다고 흉기 휘둘러 아버지 살해한 이십 대 아들. 요즘에는 자식이 부모 죽이는 거는 그냥 일상이 돼버린 거예요. 일상이. 지옥 같은 세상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일류대, 이류대, 삼류대, 지방대 이 학벌주의. 그러니까 여기 보죠. 학벌주의가 저출산 근본 원인이다. 이거 엠비씨에서 보도했어요. 스카이 그리고 의대가 학벌주의 에, 저출산 근본 원인이다. 제가 계속 지적을 했죠. 이거 문제다. 이게 문제다. 다른 게 아니다. 유아기 때부터 입시 준비하고, 아니 태아기 때부터 입시 준비하고, 그리고 교육의 목표가 일류대, 이류대, 삼류대, 지방대다? 네? 이게 교육의 목표가 될 수 있냐라는 거예요. 한 사람의 자아를 꽃피우는 게 교육인데 한 사람의 그 존중은 없고 오직 그냥 계속 어떻게 하면은 학벌주의 만들어 가지고 뒤에서 입시 이 시장들, 입시 업체들은 떼돈을 벌고 있고 국민들은 완전히 입시 지옥에 빠뜨려 놓고 사교육 시장에 빠뜨려 놓고 자기들만 배부르면 그만이다. 이게 이런 나라니 이거 안 망하고 백이겠습니까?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 탄핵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윤석열 가지고는 이제는 안 된다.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전혀 공감을 못 하잖아요. 국민들이 그렇게 어려운 시절에 대통령실이나 옮기고, 응? 또 요즘에 보세요. 계속해서 뭐 이러쿵저러쿵 얘기 나오면은 뭐 천공이 어쩌네 저쩌네 그런 의혹이 나오면은 그걸 완전히 차단을 시켜버리는데 그게 안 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김건희 특검에 대해서 거부권이나 행사하고 채상병 특검에 대해서 거부권이나 행사하고 대통령 자격이 없는 거죠. 국민들의 고통을 그냥 찍어 누르려고 하는데 어떤 국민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은요, 국민 주권주의를 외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대통령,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국민입법제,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그리고 국민투표 시민발안제 해가지고 국민주권 국가를 만들지 않으면 안 된다. 제이의 제삼의 윤석열이 계속 등장하는 거예요. 박근혜가 그 잘못을 하다가 탄핵당하지 않았습니까? 그 정신 못 차리는 거예요. 그리고 문재인이 대통령 돼가지고 좋은 게 있었습니까? 그러니까 문재인한테 절망하고 윤석열 뽑았더니 또 지금 탄핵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아주 불운이고 불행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스스로 하야하고, 그리고 민주당은 이제는 국민 주권주의를 실현해야 한다. 그래서 분권형 직접민주제를 외쳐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